자, 시작! 예, 플레이할게요.
근데 오줌 한 번 갈기고 오게. 아, 아, 나 오줌 싸서. 아, 오줌 마려.
오케이, 천천히 해요, 천천히. 수미 좋다. 수미 몸 풀어, 몸 풀어.
가자 가자 지금 바짝 가자.
수미 있네. 어휴, 어휴. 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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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미 활용해봐. 받아주지, 받으러 와주자, 받으러 와주자.
걸어주자. 주다. 영재 앞에 초록색.
간다잉. 수미랑 벌리고.
아, 태영이 형. 준호 뛰어.
좋다, 좋다, 좋다.
중간 채워 영재 한다. 영재 줘. 영재 줘.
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laughs> 주기 빡세다 무슨. 자,
패스 풀자. 다시 풀자. 들어가고.
자, 위에서 많이 움직여줘야 되겠다.
하나 나간다. 아, 나가도 돼.
어, 가야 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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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다음에 또 보자.
네. 에이, 남도야. 니가 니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현이 괜찮아. 이거 뺏어라. 이거 이거 다.
끝까지, 끝까지.
마무리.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좋다. 자, 사이드 봐주고. 자, 지켜주고, 한 지켜주고. 오케이.
아, 가자 가자.
뒤에, 뒤에 하나, 자, 자. 좋다, 좋다, 좋다.
나 영재 내거 봐줄게. 내가 봐줄게.
그 사람 따라, 그 사람, 오케이. 그, 좋다, 좋다. 따라오면, 따라오면, 오케이, good.
헤이 헤이. 해라 해라 끝까지 해라 다시 짜.
Good.
내 잡나 내꺼.
어, 리턴 받아줘.
자, 줄 데 없다. 줄 데 없다.
야, 리턴 받아줘야 내가.
오. 기린군.
어, 교체 하나밖에 안 했는데.
힘드시면 나셔도 됩니다. 예, 예. 나이스 나이스.
왜 무리하면 다치.
응.
한 골 넣나 방금.
응.
또.
응.
자, 재밌게 재밌게. 와줘 와줘 와줘.
아이고, 열렸다.
그렇죠. 아.
태영 good.
마무리. 아, 재현 나이스.
아, 재영 good.
재현 good, 재현 good. 이 휴대폰 거치대 빨리 사라 했는데 제, 제 뭐고 정환이한테 이거 안 움직이는 거 있다 이거. 근데 링크 보내줬거든 내가. 이 영상 영상에 빨리 녹음해야 된다. 정환아 빨리 사라 새끼야.
정환이 안, 안, 들, 안 봐요.
안 봐나?
안 볼 것 같아요.
캡처해서 보내줘야겠다. 씨. 자, 바모스 화이팅! 위에서 위에서 세 명 쪼우자. 동욱이 up, 동욱 up. 그렇지. 아, 그렇지. 됐다. 동욱 얘기.
나이스, 등져, 등져. 돌아! 그렇지.
이 대 일. 태영아 이 대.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가까이 가까이. 안전한데 안전한데. 세나 세나.
마무리. 아, 시도 좋아요. 시도 좋아.
태영이랑 동욱이 들어가지 말아야 되지. 겹친다고. 아, 재현군. 그렇지. 일 대 일 대 일만 막으면 된다. 나이스. 너 동욱이, 아이고야, 날 세다. 저거 갔다 여기 갔다가. 수민아. 이 대 일.
팔아. 아, 까비.
됐다. 동우아, 파포. 아, 좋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바모스 엄청 잘하고 있다. 마무리. 와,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책임져야 돼. 백업, 백업, 백업. 아, 안돼, 안돼. 가자, 가자. 태형. 안 되네. 전화 가자. 동욱이 up, 동욱 up. 상이 뒤에 있고. 그렇지.
그렇지.
뒤에, 뒤에 상이, 상이 up. 마무리. 아, good good.
까비. 지영굿.
몇 분인데?
육 분 삼십 초.
자, 육 분 삼십 초.
행 먼저 들어가세요.
아, 이렇게.
상영, 아니, 상영하고 행영하고. 그, 많이 뛰어줄 사람.
좀 정확하게 줘, 정확하게.
아이!
가자, 태형 마무리하자. 혼자 해.
행, 혼자 해, 혼자 해! 그렇지. 아.
집중해라, 집중해라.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 바꿔가면서 해. 칠 분이다. 갑석. 다시. Nice.
그렇지. 아, 까비.
Nice.
야, 시도 좋아.
Nice, nice.
잘 봤다. 잘 봤다.
잘했다, 잘했다. 수미 나이스. 해성, 해성. 그 다음 들어갈게요. 자, 일단 물 한 번만 마셔라. 갑석 가야 돼! 아니다, 아니다. 나 방금 잡았다. 물 마셔. 해성 온다. 태영아 뒤에 있자. 아! 까비. 파포 때려, 파포. 아, 니, 동욱이 니 한 판, 한 칸 가야지. 저 왼쪽 가야지. 그냥 내 거라고 해. 뒤에 맡기고 내 거라 해. 갑석, 니, 갑석, 갑석 자기 거.
오오오. 나이스 지영. 괜찮나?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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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부터.
구 분. 이 대 일.
와, 형 지켜봐, 지켜봐, 형 지켜봐.
오.
이번 거 안 뛰었잖아.
나 뛰었잖아.
뛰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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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나?
같이 뛰었잖아.
아, 맞네, 맞네. 같이 뛰었구나.
민규, 민규.
천천히.
에, 바꿔, 바꿔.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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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로 패스로 풀 수 있다. 여기 대 재현.
지현, 지현.
재현 있어요.
왼발.
왼발 안 되죠.
용병분 한 명만 잡으세요. 한 명만.
내가.
여기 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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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가.
한번 쳤다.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패스로 주고 움직이자. 비행기 좀만 줄이고 패스로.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 나가.
해당! 해당! 아, 나이스. 도와 서서 기다려봐. 마무리야 그냥.
기다려보라면서.
오.
도움 판단 좋았다. 재현군.
재현이가 살렸다. 동욱이.
<laughs> 그러니까 어려웠는데.
동욱이 나이스. 십이 분.
한 명 더 해야 돼.
왼쪽 한 명씩 잡아줘. 재현이 사이.
아, 발좀 빼면서.
거기 가야 돼, 거기 가야 돼. 형 괜찮아요.
시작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고 움직여, 그냥 주고 움직여. 주고 가.
아, 가지나. 없다, 이제. 없다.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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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준호, 준호. 준호. 준호.
안 다치게 조심, 안 다치게. 발 놓지 마. 그냥 몸만 가, 놓지 마.
아, 이거 빠지다. 오케이. 바로, 바로. 아, 미안, 집에, 미안, 집에.
동욱이 수비해라. 수비해라, 이씨.
가운데 한 번만. 가운데만. 친구 내 거. 가운데, 가운데. 태어나 가야 돼. 가운데. 집에 쏘자.
갑석 뒤, 갑석 뒤.
집에. 오케이.
안 다치게 조심.
자, 그냥 간다. 앞에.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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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나이스.
벌려줘, 벌려줘. 공간 넓혀, 공간 넓혀줘.
어.
여유, 여유. 나이스. 까비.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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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발 내미지 마. 안 다치게. 그냥, 그냥 서 있어, 서 있기만, 서 있기만 해, 서 있기만 해.
빨리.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오.
아, 미안.
아, 아,
없다, 없다.
아, 이거
괜찮아 형님.
대책 빨공이. 뛴 적이 없는데.
됐다.
나이스. 맞고 갈게요.
아, good shot.
쉬었다 할게요.